안녕하십니까. 저는 WWE 전문 유튜버로 활동 중인 앗녕뚱아입니다. 저는 현재 레슬링 뉴스 홈페이지 어, 틀어놓고 여러분들께 CM펑크와 올 엘리트 레슬링 사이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기사가 적혀있는 아, 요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 아, 잠시만요. 자, 먼저 제목부터 어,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치가 뭐야? 어. CM펑크와 AEW 사이에서 지금 현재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또 우리 국내에서도 소식이 알려졌지만, 어, 최근에 이에스피엔에서 어, CM펑크가 인터뷰를 했는데, 어, 코디 로즈, 어, 지금 올 엘리트 레슬링의 이제 수뇌부로 지금 있는데, 어, 코디 로즈한테 메시지, 어, 그리고 뭐 코디 로즈한테만 받은 게 아니라 다른 임원한테도 이제 메시지를 받았다라는 말을 지난 금요일 저녁에 어, 거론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CM펑크가 올 엘리트 레슬링으로 결국 가는 게 아니겠느냐. 아, 그리고 다음 팔월 말에 있을 올 아웃 pay-per-view, 여기에 결국에 어, CM펑크가 등장하는 게 아니겠느냐라는 일이, 어, 요런 의문이 팬들 사이에서 들었습니다. 자, CM펑크가 다음 팔월 삼십일일에 예정된 올 아웃 어, pay-per-view에 결국 어, 해서 그가 아니라 예, 결국 등장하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있었다. 자, 이렇게 쓰겠습니다. 먼저. 자, 있었는데, 그런데, 자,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코디 로즈가, 어, 이 사실을, 어, 좀 부인했죠. 어, 직접적으로, 어, 연락이 닿지 않아서 문자를 한 것일 뿐이다. 아, 그리고, 어, 딱 한 차례, 예, 딱 한 차례, 어, 사람들 만나서 이렇게 미팅하는 거 있긴 있었지만, 지금 흘러가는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어, 올 엘리트 레슬링 쪽에서는 확실히 어, CM펑크를 원하고 있으나 CM펑크가 이거를 조금 밀어내는 약간 어, 요런 분위기가 지금 포착이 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CM펑크 같은 경우는 어, 어딨지? 스타캐스트, 아, 여기 있네요. 자, 지금 현재 어, 지금 현재 CM펑크는 올 아웃의 아, 올아웃 pay-per-view pay-per-view와 가, 어, 비슷한, 아, 똑같진 않으니까, 어, 비슷한 장소에서 펼쳐지는 스타캐스트, 아, 캐스트, 어, 쓰리에 참석하기로 계약을 한 상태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CM펑크가 스타캐스트 쓰리에 나가게 되면은 올 엘리트 레슬링의 어, 팔월 말 pay-per-view인 올아웃에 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CM펑크도 본인의 트위터에 어, 많은 팬들에게 어, 나 보고 싶으면 어, 올아웃 가지 말고 어, 스타캐스트로 와. 아, 이렇게 지금 어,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밑에 조금 더 내려보면, 자, CM펑크가 이제 스타캐스트에 나가기 때문에 올 엘리트 레슬링의 올아웃에는 나갈 확률이 매우 낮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지금 드렸고, 자, 그러면은 자, 데이브 멜처, 어, 지금 현 시점에서 데이브 멜처의 설명을 한번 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데이브 멜처가 레슬링 옵저버 라디오에서 밝힌 어, 내용에 놓고 보면은 어, CM펑크가 어, 레슬링을 하고 싶지 않은 상태이다 라고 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이고, 지금 이 상황, 아, 코디 로즈와 어, 코디 로즈와 CM펑크 사이의 어, 문자 사건은 어, 요거를 어, 뭐라고 말하면 좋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편하게 어, 각본이라고 쓸게요. 그냥 어, 워크, 어, 각본이 아니다라는 거죠. 어, 지금 요 상황을 음, 아마 보시는 분들 중에 어, 코디 로즈가 지금 계속해서 CM펑크를 원하고 있고 CM펑크는 지금 이걸 약간 어, 밀쳐내고 있는데 이것도 결국에는 다 짜고 치는 거다. 어, 결국에는 CM펑크가 스타캐스트에 나가지만 올아웃에 깜짝 등장하려고 밑밥을 까는 거다라고 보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적어도 어, 우리 데이브 멜처라는 전문가분이 봤을 때는 어, 현재 이거는 각본이 아닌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나머지 밑에 것들 어, 좀 더 보면은, 자, 확실한 거는 아, 그들 올 엘리트 레슬링은 어, 지금 CM펑크를 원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CM펑크가 지금 자꾸 밀어내고 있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올 엘리트 레슬링은 어, 티엔티 이제 티비쇼가 이제 어, 시월부터 시작이 되는데, 아마도 어, 지금 현재 올 엘리트 레슬링이 계속해서 지금 어, 물밑 작업을 하고 있는데 꼭 올아웃에서 등장시키지 어, 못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의 목표는 결국 올 엘리트 레슬링의 어, 목표는 CM펑크를 어, 티비쇼 시작할 때에 영입하는, 어, 영입하려는 것으로도 보인다라고 이렇게, 이거는 이제 어, 전망이자 추측입니다. 확실, 확실한 게 아니라. 자, 이렇게 해서 어, 앞으로 CM펑크는 어, 이게 어떻게 될지 정말 어, 우리가 모릅니다. 어, 몰라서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겠지만 지금 CM펑크 마음 안에는 뭐가 있는지 몰라요. 어, 이게 레슬링으로 돌아올 수도 있는 거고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 올 엘리트 레슬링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혹은 아, 지금 여기 얘기 나와, 여기도 얘기 나와 있지만 어, 더블유더블유이 쪽, 어, 요것도 지금 이제 옵션 중에 하나로 어, 거론이 되고 있는데, 어, 여기 위에 어디였더라? 어, 코디 로즈가 어디였더라? 아, 여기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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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코디 로즈가 어, 본인의 트윗에서 어, CM펑크와의 사건을 조금 이제 어, 이, 어, 해명하면서 만약에 CM펑크가 더블유더블유이로 간다고 하더라도 어, 뭐 놀랄 거는 아니다. 어, 놀랄 일은 아니다. 라고 하면서 약간 어, CM펑크가 더블유더블유이로 가는 거를 약간 이렇게 우려하는 건지 약간 요런 말을 했었는데, 어, 요게 지금 어떤 상황일지 정말 어, 저도 어, 흥미롭습니다. 자, 지금 CM펑크가 뭐 더블유더블유이와의 연결도 어, 사실 어, 납득이 되는 게 어, 폴 헤이먼 때문이죠. 지금 폴 헤이먼이 러 티비쇼의 어, 각본진을 이제 물론 각본진뿐만이 아니지만 어, 지금 러 브랜드를 대표하는 사람으로 지금 임명이 됐기 때문에 어, CM펑크가 더블유더블유이로 또 올 수도 있다는 소문도 있지만 뭐 사실 요거는 어, 그냥 어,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 하나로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마지막에는 어, 뭐 브렛 하트, 어, 그리고 이제 얼티밋 워리어, 그리고 이제 브루노 사마티노 같은 우리 과거의 레전드 분들도 어, 더블유더블유이 쪽으로 돌아가지 않겠다라고 말은 했었지만 결국에 더블유더블유이로 돌아온 적이 있었던 분들이라 우리는 절대로라는 표현을 어, 쓰면 안 된다라는 거죠. 지금 여기도 쓰여있는 바와 같이 레슬링 업계에서는 절대로라는 말을 쓰면 안 됩니다. 레슬... 뭐 물론 우리 인생 전체 다 그렇지만 그냥 우리 인생이라 쓸까? 어, 우리 인생이라 우리 인생에는 절대로라는 말을 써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어, 정리하면서 CM펑크의 요번 기사 어, 여기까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올 엘리트 레슬링과 계속해서 연관이 있겠지만 최소한 어, 올아웃에는 등장하지 않을 것 같고 나중에 티비쇼 열릴 때 아, 그때쯤은 한번 CM펑크가 올 엘리트 레슬링을 계약하는 거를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겠다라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어, 짧게 마지막 어, 뭐야 이거 왜 이거 눌린 거지? 어, 클릭 미스. 잠시만요.
자, 션 월트먼, 어, 지난주 어, 로 티비쇼 리유니언에 등장했던 분인데, 우리 엑스팍 형님께서 본인의 팟캐스트를 통해서 CM펑크의 미래에 대해서 어, 본인의 생각을 전달했다고 하는데, 아, 우리 어, 션 월트먼 형님께서는 항상 본인의 어, 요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아, 팟캐스트, 음, 팟캐스트에서 지속적으로 CM펑크가 올 엘리트 레슬링으로 갈 것이다 라고 말했던 분인데, 어, 이분께서는 지금, 어, CM펑크가 결국엔 시-, 스타캐스트, 어, 이쪽에 나가기로 됐기 때문에, 음, 어, 션 월트먼, 월트먼의 개인적인 생각 써드릴게요. 어, CM펑크 올 엘리트 레슬링으로 올 것이다. 아, 갈 것이다 라고 써야겠다. 갈 것이다. 아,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계속 그런 말을 해왔고, 여기도 나와 있지만, 아, 나는 계속해서, 어, 그 전부터 이거를 얘기한 적이 있었다라고 말하면서, 그가 올 엘리트 레슬링에서 만약에 등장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딱 올 엘리트 레슬링에 등장하지 않고 딴 데로 가게 된다면은 나는 놀라 잘 빠질 것이다. 아, 이렇게, 어, 보는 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션 월트먼도 지금 올 아웃은 물 건너갔어. 어, 이미 올 아웃은 물 건너갔기 때문에 아마도, 아마도, 어, 올 엘리트 레슬링의 첫 번째 티비쇼 때에, 어, CM펑크가 등장하더라도 놀랍, 놀랍지 않을 것이다. 아, 놀라지라고 했다. 놀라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어, 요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CM펑크의 미래가 지금 뭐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 과연 앞으로, 어, 정말 어떻게 될지, 어, 계속해서, 어, 소식 다뤄드릴 테니까, 어, 앞으로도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기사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CM펑크 나중에 봅시다. 어, 자, 여러분들 저는 앗녕뚱아였습니다. 자, 안녕!